안녕하세요. 뜻밖의 의학 채널의 하태국입니다. 오늘은 노화란 없다라는 파격적인 말을 던져보겠습니다. 요즘 유튜브 영상들의 제목을 보면 굉장히 선정적인 문구가 많던데요. 이 노화란 없다라는 말도 상당히 선정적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영성을 어느 정도 이해한다면 노화를 기존과는 다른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노화란 없다라고 단정은 짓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노화는 그렇게 진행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잠깐만이라도 노화에 대한 고정관념을 다 내려놓으시고 어디 한번 드러나 볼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나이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연대기적 나이이고, 둘째는 생물학적 나이, 세 번째는 심리적 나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연대기적 나이는 출생신고로 시작점이 정해져서 해마다 어쩔 수 없이 늘어나는 나이죠. 의학적으로는 노화는 막을 수 없다는 게 당연 사실입니다. 노화는 연대기적 나이를 먹음에 따라 자연스럽게 진행하는 것이라고 보는 것이죠. 죽음에 이르기까지요. 하지만 의학적으로 노화, aging 말고 노쇠, frailty는 지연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 노쇠는 자연스러운 노화가 아니라 어떤 질병이나 신체 장기의 기능 저하로 인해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신체 상태가 떨어진 비정상적인 노화를 말합니다. 그래서 노쇠는 두 번째, 생물학적 나이와 관련이 깊습니다. 생물학적 나이는 숫자 나이가 아니라 신체 장기나 세포의 생리적 기능에 따른 나이를 말합니다. 60살 나이의 사람의 몸 상태가 40살 나이대의 평균 수준이라면 그 사람의 생물학적 나이는 40살입니다. 노화 과정의 핵심적인 지표가 바로 생물학적 나이입니다. 의학적으로는 생물학적 나이를 간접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지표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혈압이나 혈당, 체지방, 콜레스테롤 수치 등의 대사증후군과 관련된 지표들도 있고요. 근육량이나 근력도 중요한 지표이며 시력, 청력, 호르몬 수치 등도 있겠습니다. 이러한 지표들을 살펴보면 숫자 나이는 같아도 생물학적 나이는 큰 차이가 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생물학적 노화를 늦추는 방법은 상식적으로 누구나 잘 알고 있습니다. 술이나 담배, 가공식품과 같은 몸에 독성을 유발하는 것들을 피하면서 적절한 영양을 섭취하고 또 적절한 운동을 해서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죠. 한마디로 생활습관 관리를 통해 어느 정도는 쉽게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생물학적 나이를 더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심리적 나이라는 것입니다. 심리적 나이는 자신이 얼마나 늙었다고 느끼는지에 따른 주관적인 나이인데요. 1979년에 미국 하버드대 심리학과 랭어 교수는 이에 관해서 아주 재미있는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이른바 counter clockwise study, 시계 거꾸로 돌리기 연구였는데요. 랭어 교수는 노인 남성들을 일주일 동안 마치 젊어진 것처럼 생활하도록 그런 실험 환경을 꾸몄는데요. 참여자들이 젊어졌다고 생각 또는 상상한 결과 몸의 근력이나 외형, 또 시력, 청력 등의 생물학적 나이가 실제로 더 젊어졌다고 합니다. 심리적 나이를 생각과 상상으로 늦춘 결과 생물학적 나이가 줄어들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랭어 교수는 노화에 관한 많은 연구를 수행한 결과 노화는 마음의 착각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누구나 다 늙어서 몸이 쇠약해지기 마련이다 라는 생각이 집단의식적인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늙어서 늙는 것이지 몸이 스스로 늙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인데요. 결국 마음 자세가 노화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는 납득이 되면서도 이 세상에 늙지 않는 몸을 지닌 사람은 찾기가 어려우니 이 이야기를 100% 받아들이기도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랭어 교수의 주장은 정말이지 노화도 늦추거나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뭇 극단적으로 보이는 이 이야기의 진실을 더 파헤쳐 보겠습니다. Ageless Body, Timeless Mind. 늙지 않는 몸, 영원한 마음. 상당히 선정적인 제목의 책이죠. 몸은 늙지 않고 마음은 시간을 초월하여 영원에 존재한다는 뜻이니까요. 의사이자 영성가이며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인 디펙 초프라가 쓴 책으로 양자 도약하듯이 기존의 노화에 대한 관념을 뛰어넘게 만드는 책입니다. 노화는 왜 없는지에 대해 디펙 초프라의 양자 물리학, 양자의학적 이해와 영적 통찰에 기반한 논리적인 설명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조금 낯설고 어려운 얘기이지만 그래도 제가 앞선 영상에서 양자의학, 의식, 영성에 대해 어느 정도 언급해 왔기 때문에 맥락을 붙잡고 천천히 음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노화는 없다라는 명제를 설명해 줄 첫 번째 가정으로 디펙 초프라는 이렇게 말합니다. 관찰자로부터 독립적인 객관적 세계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여기서 관찰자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 의식을 말하는 것이고, 객관적 세계라는 것은 주변 환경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도 포함합니다. 이 가정은 양자 물리학의 관찰자 효과에서 비롯온 것입니다. 양자의 세계에서는 관찰하기 전에는 모든 가능성이 중첩된 상태, 즉 양자 중첩 상태로 존재하는데, 관찰자가 관찰하는 순간 무한히 가능한 존재 양태 중에서 하나의 가능성만이 선택되어 현실화 또 물질화 됩니다. 이것을 가능성의 무더기 중에서 특정한 한 가지로 붕괴, collapse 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 붕괴라는 말을 좋아하는데요. 관찰자가 개입하는 그 순간이 바로 이 붕괴 사건의 현장입니다. 여하튼 관찰자의 마음, 의식이 양자의 존재 양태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즉 양자는 관찰자의 의식과 별개로, 즉 독립적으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관찰자 효과의 의미는 단지 좁은 실험실의 범위를 훨씬 뛰어넘습니다.
거시적인 물질 세계는 당연히 수많은 양자의 붕괴 사건들이 모여 만들어진, 즉 수많은 관찰자 효과들이 만들어낸 것이라 확대 해석할 수 있겠죠. 물질 세계뿐만 아니라 이 순간의 육체도 관찰자 효과에 의해 붕괴되어 드러난 현실 세계인 셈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관찰자라는 것이고, 이 관찰자의 마음, 의식, 의도 등이 몸의 상태를 결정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양자물리학의 발견을 통해 추론해 볼 수 있겠습니다. 노화는 없다라는 명제를 설명해 줄 두 번째 가정입니다. 우리의 몸은 에너지와 정보로 구성되어 있다. 본질적으로 인체는 딱딱한 물질이 아닌 에너지와 정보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본 채널의 지난 영상들, 에너지의학, 또 오라, 차크라 편 등에서 오랜 시간을 할애하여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우리 몸은 단지 딱딱하고 고정된 그런 물질이 아닙니다. 매 순간 창조와 파괴가 동시에 일어나면서 주변 세계와 역동적으로 교류하는 에너지이자 변화와 진화, 지성의 정보 네트워크입니다. 인체가 물질 기계와 같은 것이라면 결코 이럴 수 없습니다. 기계에는 생명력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에너지와 정보는 바로 생명력의 표현입니다. 노화는 없음을 보여주는 세 번째 가정은 이렇습니다. 마음과 몸은 분리할 수 없는 하나이며 몸의 생화학은 의식의 산물이다. 앞서서 인체의 스트레스 반응 메커니즘을 통해 의식의 창조적 속성을 살펴보았듯이 마음의 생각과 감정, 신념 등은 모두 신경계와 내분비 호르몬계를 통해 몸의 세포에 전달되어 생화학 반응을 일으킵니다. 노화 현상도 역시 몸에서 일어나는 생화학 반응이므로 몸은 늙게 마련이야 라는 생각이나 신념이 몸의 노화를 창조하게 되겠죠. 노화는 없음을 보여주는 네 번째 가정은 상당히 벙찝니다. 절대적인 시간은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 선형적으로 째깍째깍 흘러가는 시간, 또 내가 뭘 하든 하지 않든 독립적으로 흘러가는 시간, 그런 시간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 양자물리학의 발견입니다. 모든 것들의 기저에 있는 실재는 영원하며 우리가 시간이라고 부르는 것은 정말로 그 영원성이 양자화된 것이라는 것이죠. 영화 인터스텔라에서는 중력에 따른 시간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인공이 블랙홀 가까이에 있는 행성에 잠깐 다녀온 사이 우주선에 남아있던 동료는 23년이나 더 늙어 있었던 것이죠. 중력이 센 물체에 가까이 갈수록 시간은 느리게 흘렀기 때문입니다. 시간은 흐르지 않는다라는 책을 쓴 이론 물리학자 카를로 로벨리는 세상을 설명할 때 시간이라는 변수는 필요치 않다. 이 세상에는 시간은 없고 오직 사건과 관계만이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시간은 없고 사건과 관계만이 존재한다? 매우 이해하기 어려운 이야기입니다만 어쨌든 육체의 노화 현상이라는 사건들은 일련의 시간의 톱니바퀴에 맞물려 기계적으로 발생하는 것은 아닌 게 분명합니다.
저 관계라는 변수가 자꾸 마음에 걸리는데요. 그런 게 아닐까요? 내 마음과 내 몸이 어떻게 관계 맺느냐에 따라 노화라는 물리적 사건들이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결국 시간에 따라 노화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내 몸과 어떻게 관계 짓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과 몸은 어떻게 관계를 맺나요? 바로 생각, 신념, 의지, 감정과 같은 의식의 작용으로서 관계를 맺습니다. 마음의 생각들이 긍정적이고 창조적이라면 몸과 그러한 관계 맺음으로써 건강이 찾아올 것이고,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것이라면 노화나 노쇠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노화나 질병, 죽음의 희생자가 아님을 알아야겠습니다. 노화는 없습니다. 노화는 마음의 착각에서 비롯한다는 것입니다. 생각이 늙는 게 노화의 원인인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하고 또 꿈을 꾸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성공 노화의 지름길은 먼저 생각과 인식을 젊게 바꾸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시간이 주어진 것은 끊임없이 삶을 멋지게 창조하고 즐기고 향유하라고 그런 게 아니겠습니까? 삶은 끊임없는 창조의 과정이지 하염없이 꺼져가는 불씨처럼 쇠퇴하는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는 어르신들께 건강하게 오래 사세요 라고 인사를 합니다만, 이제 이런 소극적인 인사는 그만하고 행복하고 멋지게 사세요 라고 인사를 나누었으면 합니다. 그러면 건강이란 것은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니까요. 지금까지 다소 원론적인 얘기였지만 노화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길 기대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충격적인 얘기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